바로 시작합니다. 5위 보이스캐디 레이저 골프 거리 측정기 48만 8,750원. 고급스러운 펄 화이트 컬러와 콤팩트한 사이즈가 돋보이는 바디로 모두의 시선을 한 번에 휘어잡을 수 있습니다. 밝은 곳뿐만 아니라 어두운 환경인 야간 라운드에서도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보정거리부터 직선거리까지 한국 지형을 정확하게 안내해줍니다. 바로 찍히는 원터치 핀 모드로 두 번 찍을 필요 없어 빠르게 거리를 확인 가능합니다. 코스를 알면 게임의 판도가 바뀝니다. 공략 지점을 빠르게 확인해 보세요. 총알처럼 빠른 속도로 연속적인 거리를 측정하여 성공적인 공략을 만들어줍니다. 4위 세계 최소형 레이저 골프 거리 측정기 캐디톡 미니미 32만 8천원. 골프 측정기의 새로운 기준, 미친 사이즈와 미친 디테일로 초소형 경량과 원하는 타깃을 한 번에 정확히 타겟팅 가능합니다. 포켓 속으로 쏙 들어가는 초소형 초경량 slim body로 아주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작지만 강하다. 1회 충전으로 6개월 사용이 가능하며 강력한 레이저 시스템으로 최대 1.2km까지 측정 가능하며 눈과 비에 강한 생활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3위 윙캐디 레이저 골프거리 측정기 35만 4천원. 레이저 거리 측정기의 성능 차이는 단연 레이저 파워에서 결정됩니다. 윙캐디는 75W로 국내에서 가장 강력한 레이저 파워입니다. 강력한 파워의 레이저를 사용하여 오차 범위가 상당히 낮아 측정의 정확도가 안정적이고 뛰어납니다. 아직도 포그 모드가 없는 제품을 사용하시나요? 안개에서도 사용 가능한 포그 모드 탑재 거리 측정기입니다. 아직도 연속 jolt 기능이 없는 기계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연속 jolt 기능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기능입니다. 연속 jolt의 기능으로 쓸데없는 기다림을 줄일 수 있어 골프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2. 보이스캐디 SLE 레이저 골프거리 측정기 73만 8,950원. APL은 5G 기술과 보이스캐디의 초정밀 위치 측위 기술이 결합되어 탄생한 기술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하는 핀 위치를 실시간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입니다. 보이스캐디만의 스마트한 course view 기능을 즐겨보세요. 보이스캐디 연구진들이 개발한 혁신적인 기능들로 코스를 파악하여 코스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습니다. 특허 기술로 더욱 스마트해진 그린 view로 디테일을 더하세요. 보이스캐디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그린 기능들로 보다 정확한 핀, 그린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1위 보이스캐디 L5 레이저 골프거리 측정기 29만 6,450원. 빠른 측정 속도와 가성비의 최고의 레이저 보이스캐디 골프거리 측정기입니다. 한국의 골프장들은 대부분의 산악지대에 있어 단순 고저차 보정거리 측정기로 플레이를 하면 정확한 거리 측정이 어렵습니다. 마침내 타사와 구별되는 매우 정밀한 V알고리즘 기술로 세계에서 가장 정확한 거리를 안내합니다. 빠르고 강한 레이저로 쉽고 정확하며 광시야각 슈퍼 클리어 렌즈로 더욱 선명한 화질을 구현합니다. 다이렉트로 핀을 조준하여 쉽고 빠르게 원터치로 핀 측정이 가능한 speed detecting booster 센서로 데이터 로딩, 빠른 회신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의 제품 상세 정보 및 실제 구매자들의 구매평들을 꼼꼼하게 확인 비교하셔서 합리적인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